할로윈 헬로윈은 매년 10월 31일에 열리는 전통적인 축제로 주로 미국과 캐나다에서 크게 경유되지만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할로윈은 다양한 문화와 역사적 요소를 조합한 특별한 축제입니다. 유래 할로윈의 이름은 할로윈 헬로윈 또는 할로윈의 이브 All Hallows Eve의 줄임말로 기독교의 전통적인 축제인 All Hallows Day All Saints Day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축제는 11월 1일에 영성 성인들을 기리기 위해 지정되었으며 할로윈은 이를 앞두고 10월 31일에 열리는 이브 전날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할로윈은 영혼과 유령의 날로 죽은 자들의 영혼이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오는 날로 믿어졌습니다. 이를 기리기 위해 미신과 초원적인 요소가 펼쳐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귀신, 마녀, 좀비, 동화 속 캐릭터 등으로 변장하며 다른 사람들을 놀라게 하거나 웃기기 위해 노력합니다. 아이들은 할로윈데이에 문을 두드려 사탕을 받기 위해 다니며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이라고 외칩니다. 이것은 어린이들이 단호박 모양의 박스에 과자와 사탕을 담아 가까이 있는 이웃들의 집을 방문하는 전통적인 활동입니다. 공포와 유머를 결합한 축제로 공포영화, 귀신 이야기, 호러 주제의 장식물 등이 특별한 인기를 끕니다. 사람들은 재미있는 공포를 경험하고 친구와 가족과 함께 웃음을 공유하는 시간을 즐깁니다. 일부 사람들은 종교적인 요소를 중시하고 다른 사람들은 단순히 재미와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축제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의미와 역사가 결합하여 할로윈은 매년 10월 31일에 기대되는 특별한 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할로윈을 비롯한 연말 축제 모두 즐겁고 행복한 시간, 안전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